The Ride Analyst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단순히 차량을 멀리서 감상하는 곳이 아니라 실제 오너의 시선으로 분석하고 평가하는 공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자동차 역사상 가장 아이코닉한 SUV 중 하나이자 수십 년이 지나도 타협하지 않는 전설적인 모델을 깊이 있게 살펴봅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Mercedes-Benz G-Class입니다. 이 차량은 군용 차량급의 강인함과 현대적인 럭셔리를 완벽하게 결합했으며 전동화 시대로 빠르게 변화하는 지금도 여전히 독보적인 존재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G 클래스는 선택한 trim에 따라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인 지 오백오십에는 twin-turbo 브이에잇 엔진이 탑재되어 약 사백십육 마력과 이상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이는 단순히 강력한 수준을 넘어 진정한 근육질 성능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속은 부드럽지만 확실하며 언제든지 여유 있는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에이엠지 지 육십삼으로 올라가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수작업으로 제작된 에이엠지 브이에잇 엔진은 오백팔십 마력이 넘는 출력을 내며 각진 차체를 가진 이 에스유브이를 신호등 앞에서 스포츠카를 압도하는 괴물로 바꿔놓습니다. 차체의 크기와 무게를 생각하면 믿기 어려울 정도로 민첩하며 이것이 바로 G-Class의 매력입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육십 마일, 직영에서 시속 육십 마일 가속 성능 역시 놀랍습니다. 지 오백오십은 약 오 점 육 초 만에 시속 육십 마일에 도달하며 이는 고급 대형 에스유브이로서는 매우 빠른 수치입니다. 에이엠지 지 육십삼은 약 사 점 오 초로 마치 물리 법칙을 무시하는 듯한 가속력을 보여줍니다. 강력한 토크가 시트를 밀어붙이고 깊고 공격적인 배기음이 이 차량이 평범한 럭셔리 에스유브이가 아님을 분명히 알려줍니다. 외형은 금고처럼 각져 있지만 움직임은 훨씬 가볍고 빠릅니다. 이천이십육 G 클래스를 운전하는 느낌은 그 어떤 에스유브이와도 비교하기 어렵습니다. 도로 위에서는 차체 크기와 높은 시야가 확실히 느껴지지만 메르세데스는 섀시와 서스펜션을 지속적으로 개선해 과거보다 훨씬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스티어링은 일상 주행에 충분히 정확하며 높은 차체에도 불구하고 롤링은 잘 억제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스포티한 크로스오버처럼 운전되려고 하지 않습니다. 대신 당당하고 안정적이며 압도적인 존재감을 전달합니다. 높은 시트 포지션 덕분에 시야는 탁 트여 있고 도로 위에서의 지배감은 독보적입니다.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은 인상적입니다. 컴포트 모드에서는 노면의 충격을 잘 흡수하며 각진 디자인에도 불구하고 풍절음은 예상보다 훨씬 적습니다. 실내는 마치 움직이는 고급 라운지처럼 조용하고 안락합니다. 에이엠지 모델에서 스포츠 모드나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전환하면 차체는 더 단단해지고 반응은 날카로워지지만 G-Class 특유의 정체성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이 차량은 스스로를 속이지 않습니다. 빠른 오프로더라는 본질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주행거리와 일상적인 사용 측면에서 보면 이천이십육 G 클래스는 여전히 전통적인 가솔린 에스유브이입니다. 연비는 강점이 아니면 실제 주행에서는 보통 리터당 낮은 수치를 기록합니다. 하지만 대형 연료 탱크 덕분에 고속도로 주행 시 주행 가능 거리는 충분한 편입니다. 이 차량은 연비를 위해 선택하는 모델이 아닙니다. 독보적인 내구성, 럭셔리, 그리고 상징성을 원하기 때문에 선택하는 차량입니다. 일상 사용에서도 생각보다 잘 어울리며 승차감과 최신 기술, 뛰어난 시야 덕분에 데일리 카로도 무리가 없습니다. 다만 도심의 좁은 공간에서는 주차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실용성 역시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는 것보다 뛰어납니다. 실내 공간은 넉넉하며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머리 공간과 다리 공간이 충분합니다. 직각에 가까운 시트 포지션은 장거리 주행 시 피로를 줄여줍니다. 적재 공간도 고급 에스유브이로서는 넉넉한 편으로 여행용 캐리어부터 일상적인 짐까지 무리 없이 수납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을 접으면 더 큰 화물을 실을 수 있고 넓은 테일게이트 덕분에 부피가 큰 물건도 쉽게 실을 수 있습니다. 오프로드 성능은 G클래스가 전설로 불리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이 차량은 겉모습만 거친 척하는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G클래스는 여전히 ladder frame 구조를 유지하며 전면, 센터, 후면 세 개의 differential lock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이 구성은 대부분의 럭셔리 에스유브이가 감히 도전하지 못하는 지형도 문제없이 통과할 수 있게 해줍니다. 가파른 오르막, 깊은 진흙, 바위 지형, 모래 언덕까지 모두 G클래스의 무대입니다. 저속 기어와 최신 traction 시스템, 그리고 오프로드 전용 카메라는 험로 주행에서 큰 자신감을 제공합니다. G클래스의 진정한 매력은 오프로드 성능을 얼마나 쉽게 끌어낼 수 있느냐에 있습니다. 운전자는 차량과 싸우는 느낌이 아니라 믿음직한 파트너와 함께 장애물을 넘는 느낌을 받습니다. 기계적인 접지력과 안정적인 토크 전달 덕분에 험로에서도 여유롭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까지도 이 정도의 진짜 오프로드 하드웨어와 럭셔리 감성을 동시에 제공하는 차량은 거의 없습니다. 가격은 분명한 진입 장벽입니다. 이천이십육 Mercedes-Benz G 클래스는 결코 저렴하지 않습니다. 지 오백오십은 이미 고가의 영역에서 시작하며 에이엠지 지 육십삼은 옵션을 추가할수록 가격이 더욱 올라갑니다. 하지만 이 가격에는 단순한 성능이나 고급 소재 그 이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역사, 기술력, 그리고 희소성까지 함께 구매하는 것입니다. G클래스는 감가 방어가 뛰어난 모델로도 유명해 장기적으로 보면 이 세그먼트에서 비교적 가치가 잘 유지되는 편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천이십육 Mercedes-Benz G-Class를 선택해야 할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차량은 모든 역할에서 진정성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오프로드에서는 진짜 강하고 실내에서는 진짜 럭셔리하며 도로 위에서는 진짜 강력합니다. 유행을 쫓지 않고 다른 차들과 섞이려 하지도 않습니다. 대신 자신만의 정체성을 지키며 필요한 만큼만 진화해 왔습니다. 군중 속에서 확실히 돋보이는 에스유브이를 원한다면 G클래스는 여전히 최고의 선택입니다. The Ride Analyst의 시선에서 볼 때 훌륭한 자동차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G-Class는 인내, 진화, 그리고 자신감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모두를 위한 차량은 아니지만 이해하는 사람에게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닌 하나의 상징입니다. 그리고 그 상징성은 지금 이 순간에도 여전히 강력하게 빛나고 있습니다.